하겠습니다. 네, 이제 마지막 무대를 여러분께 이제 네, 잠시만요. 네, 솔직히 말씀드릴게요. 솔직히 두 곡을 이제 들려드릴 텐데 우리 한 곡 아닙니다. 두 곡. 어떤 곡 어떤 곡 여러분께 들려드릴 거예요.
네, 저희가 이제 또 남은 곡이 워너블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는 Energetic이라는
네, Energetic.
네.
Energetic.
또 다음은 어떤 곡이 더 되지? 네. 다음 어떤 곡이 또 Energetic 다음에
다 어떤 곡일 것 같아요, 여러분?
어떤 곡이요?
어떤 곡이요? 네, 우리 아름다운 워너블을 위한 아름다운 뭐죠? 네, Beautiful입니다.
Beautiful. 네, 그럼 Energetic과 Beautiful 두 곡을 듣도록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워너원에게 무대를 맡기고 유민 씨 저희는 들어가 볼까요? 우리 다시 한번 멋진 무대 선사해달라고 워너원에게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.
네.
네.
너무 수고했어요, 여러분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너무너무 좋네요.